2년 전 가을, 박진사의 집 안채에 불이 났고 초옥이라는 하녀가 그 안에서 죽었습니다. 부인은 촛불 사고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화공의 작업실에서 발견된 일기장에는 이상한 구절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도 그림을 그리려 했지만 손이 떨렸다. 그녀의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그 아래 얼굴이.
김도현은 반쯤 탄 화첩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한 여인의 눈과 이마 부분이 남아 있었는데 윤설이 숨을 죽였습니다. 그림 속 여인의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고 입은 반쯤 벌어져 있었으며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원본 스케치입니다. 화공은 처음에 이런 표정을 그렸던 겁니다.
그리고 나무판 뒷면에는 아주 작은 글씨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화공의 집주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지막 며칠은 달랐습니다. 밤마다 미안하다고 중얼거렸고
그녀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한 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죽지 말았어야 했다고.
김도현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2년 전 그날 밤, 화공은 무엇을 보았던 걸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조선의 마을 탐정 제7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